저는 이런 걸 볼 줄 모르기 때문에.
호랑이.
호랑이?
호랑이. 이러고 찍어. 우와. 호랑이 콩.
호랑이 콩.
제비 고라니?
제비콩.
호랑이.
아, 아.
쌍무예요. 먹을 때 이거 버섯 넣는 사람. 버섯 먹. 서에서 알죠.
신중한 눈으로 고기를 고르는데. 아, 저 삼겹살이 마음에 들었나 보다.
내 생 나는 맥주를 좀 더 많이 마시. 난 소주.
난 소맥.
소주파 손 들어봐. 자, 둘. 너도 얘는 아야.
소주파? 소주파.
소주 셋? 나는 소맥. 소맥 아니면 잘 안 마셔.
맛있어.
초록이다 초록.
무겁지 않으세요?
갑시다. 아, 넘어가면 있어, 반쪽. 야, 여기 나 방금 왔는데 왜 내가 제일 잘 알지? 얘는 뭐야?
네, 넣고.
야, 포켓몬빵이 있잖아. 로켓단빵 맛있는데.
말투 왜 저래?
잼민이 맛있는데. 이거 어때요?
이거 다 녹음됐어.
님 티예요? 산 거?
매운 새우깡 어떻게 생각해?
아, 좋아, 좋아. 많이 사.
예!
정신 야, 그냥 큰 거 할까?
먹고 싶은 과자.
오감자?
되게 쿨하게.
뭐야?
아니면? 네, 오감자
야, 나 이거 이렇게 꽉 차는 거 되게 처음 봐.
근데 오감자는 돼.
우와.
코에서 양념 있는 거 하고.
이 정도면 되셨을까요?
가방이 무기예요. 아, 제 가방에 치이면 뒤져요, 다들.
어, 더 살 거 있는 사람?
전 없는 것 같아.
살 거 있는 사람? 살 거 있는 사람?
편의점
살 거 있는 사람?
이거?
노루패스, 노루패스. 근데 나도 먹고 싶었으니까 좋아.
야, 몰래 넣는 거 봐. 홈런 벌릴까, 얘들아?
어?
야, 작은 거 할까, 큰 거 할까?
좋죠.
작은 거?
어장가나.
아무. 칼이 이거 이제 당황한다, 일단. 이거 우리 넣었었나?
어, 과, 과자가 왜 이렇게 많아?
과자 풀어. 짠 거 해가지고 그냥 부셔갖고 먹어.
와, 초콜릿 시럽.
이 말이랑 똑같은 거 같다, 진짜.
와. 에이, 아니야. 야, 이건 너무 나눠.
내가 궁금했어.
이거 근데 나눠 먹기가 좀 너무 그러지 않아요?
하일이 맛없댔어.
요, 맛있댔어. 여섯 조각으로 나눠 먹은 거지. 아. 우리는 궁금한 거 있구나.
아기자기한 거.
아 이거 현숙이 또 푸사 해놔야겠네 내가.
엄마 나 저거 먹고 싶어 없으면 집에 안 가.
어?
바보.
재전송 눌러야 되는데 삭제를 눌러버려가지고 사라져버렸네.
고양이 선크림 많이 발랐고요. 파운데이션도 발랐고요.
왜 그러셨어요?
이거 이거 영상에 나와도 돼요? 이거 이거
안 돼요. 제 엉덩이. 얘가 제 엉덩이 찍었어요.
짱 좋아하시니까.
맛있었어 이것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입구. 어. 부메랑 한 번 하고 인스타 올리실 용이에요. 네.
얼마나 놀았으면. 완전 탈수 아니야.
파이어.
어우 야야야야야.
파이어.
어우 눈 따갑다. 기름 떨어져 저거. 뭐 연기.
아 이거 모기 죽이는 법 없어?